투자도 하실 수 있는 일이 생기고요. 또 주경야독으로, 주경야독 뭔가 새로운 목표가 생겨가지고 그것을 꼭 이루려고 하는, 웬만하면 이루시는 것이 전 좋다고 판단합니다.
2024년 토끼띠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2024년 토끼띠 운세의 전반적인 흐름 그리고 주의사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끼띠입니다. 자, 토끼띠 여러분들은 지금 운세적으로는 상승하는 흐름이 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앞으로 이렇게 왜요? 준비하는 것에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우리 이제 2024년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위한 각종 안전장치를 생각하게 된다. 또는 큰 뭐 좋은 장비 같은 게 있잖아요. 자기 사업체라든지 하는 일에 도움되는 그런 장비를 마련한다거나 뭔가 또 아니면은 그런 것들 가능하게 되는 사람이죠. 사람 인원 아주 유능한 분들 있잖아요. 그죠? 이런 분들 초빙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은 용띠에 토끼띠 여러분들은요, 여유 자금 이런 것들을 안전장치, 장비 마련 또는 인원을 부르는 일 이런 쓰면서 동시에 안전자산화 시키거든요. 안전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때 부동산 취득이라든지 재테크 같은 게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통해 가지고 뭔가 이렇게 왜 오랫도록 유지하는 그런 효과를 내게 됩니다. 자, 또 두 번째, 왕성한 사회활동을 통해 가지고 입지를 다진다. 입지를 다진다. 원래도 이렇게 왕성하죠. 우리 그 토끼띠 여러분들이 사회활동이나 자기 하는 일적이나 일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대인관계 활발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특히 2024년도에는 이 사회활동을 통해서 이제 완전 굳히기 들어가는 거야. 그죠? 그래서 주변에서 이권 개입할 일이 많이 생겨요. 뭐냐면 뭐 개발된다더라 아니면은 어떤 모임에서 주최하는 어떤 그 있잖아요. 이런 행사라든지 또는 앞으로 장기적인 뭐 그 동네나 지역이나 단체의 어떤 그런 부분과 맞물려 가지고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추가 수익, 부가적인 수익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자기 사주의 해묘미라고 하는 삼합이 잘 짜여지신 분들은 이런 일들을 계획적으로 추진하는 그런 아주 이렇게 아주 쓸모가 아주 많다고 봐야 되겠죠. 자, 사이축이 있어. 토끼띠 여러분들이 사이축이 있는 경우에도 주의사항이 좀 있어요. 욕심을 너무 내다 보면 지금 상승 곡선인데 여기에 또 조금 더 지나친 욕심이 있잖아. 그러다 보면 낭패를 볼 수 있어. 뭐냐면 약간 편법이나 불법이나 뭔가 틈새 개입을 하는데 사이즈가 크다거나 해서 상대방한테 이용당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입니다. 자, 인오술이라고 하는 삼합의 어떤 글자들이 있는 토끼띠 여러분들 어떠냐면은 책임질 일이 생겨요. 책임질 일.
반안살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용띠에 자기 구축해 놓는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뭐 이렇게 가족을 책임져야 되는 일이 생긴다거나 누가 갑자기 아프다거나, 그죠? 누가 이렇게 왜 뭐 돈 문제 때문에 돈 빌려줄 일이 생긴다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또 신자진이죠. 신자진하고 삼합을 구성되어 있는 토끼띠라면은 신분 상승 효과가 발생하는데요. 이때 귀인이 됩니다. 귀인. 귀인으로서 신자진 삼합, 특히 신자라는 글자가 삼합으로 있는 분들, 이때 신무기를 장착하는 거예요. 남들보다 앞서가는 거. 아까 그랬죠? 신분 상승도 되고 그런 것들을 갖추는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되니까 자기 사주의 신자, 대운도 됩니다. 대운에도 글자 있으면 괜찮습니다. 또 원숭이 때나 쥐띠 이런 분들하고 서로 협업하고 발전적인 일들을 만들어갈 수 있겠죠. 연애운입니다. 연애운은 풍요를 약속하는 만남이 많다. 우리 이제 토끼띠 여러분들이 용띠 운이 오면은, 용띠 해가 오면은 주변에 결혼이라든지 이런 맞선 자리라든지 선볼 거 이런, 요새도 그런 거 하는 거 모르겠네. 뭔가 이런 일이 많이 생겨. 근데 주로 상대가 물질적인 그런 부분이 많은 분들, 재력이 좋은 분들과 인연이 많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그죠? 확실한 어떤 승부수를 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때 주변으로부터는 시기 질투를 받을 수도 있어요. 반대도 부딪히기도 하기 때문에 이때는 뭐 각종 상담을 통해서 케이스를 봐야 되겠죠. 그죠? 자, 1999년생입니다. 선택과 집중의 한 해다. 지금까지 뭔가 중구난방으로 힘들게만 해. 일 저일 막 인원도 부르고 나를 부르고 저 사람도 나를 부르고, 그제? 이랬는데 99년생들 여러분들은 2004년도에 이제 집중이 됩니다. 선택되고 하긴 능률이 향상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럴 때 굉장히 실력자 급부상하는 일이 생기는데 주의사항은 이기심을 좀 조심하셔야 돼. 나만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게 있잖아. 이런 마음만 조금 줄이신다면 괜찮은데요. 만약 이게 커지면은 주변으로 배척돼 버립니다. 그죠? 배척될 수 있다는 것도 고려하셔야 돼요. 자, 1987년생입니다. 자, 재능이 전반적으로 향상되면서 상향되니까 어때? 인기가 급부상한다. 인기 급부상으로 인해서 이때 투자도 하실 수 있는 일이 생기고요. 또 주경야독 뭔가 새로운 목표가 생겨가지고 그것을 꼭 이루려고 하는, 웬만하면 이루시는 것이 전 좋다고 판단합니다. 자, 1975년생입니다. 이분들은 법보다 행동이 빨라. 말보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뭐 저질러, 지름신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때는 너무 무리하지 않는다면 한번 사고를 칠 확률은 없겠다. 부동산이라든지 재테크라든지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가져서 그 대신 안전하게 하셔야 돼요. 안전하게 하시겠죠? 1963년생입니다.
마치 현실과 자기 자신의 생각이나 계획들이 물과 기름처럼 뭔가 상호 이렇게 언밸런스 현상이 많아요. 조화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주변과 불협화음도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때 주의사항은 뭐냐 하면은 중요한 포인트는 인원을 투입시킨다거나 적임자를 왜 넣는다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빠지고 난 조금 이렇게 피해간다거나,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스트레스를 정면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51년생입니다. 나를 부르는 곳도 많고 행사도 많아요. 우리 51년생 선생님들은 여기저기서 나를 너무 찾아. 그죠? 행복한 비명입니다. 이럴 때 가정경제에 도움되는 이런 쪽으로 선택을 하신다면은 가족들의 존경도 받고 또 주변으로부터 인기도 독차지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토끼띠 여러분, 2024년도에는 한 가지라도 자신의 무기를, 미래를 위한 무기를 꼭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